네, 안녕하세요. 종순입니다. 오늘은 민간임대 아파트의 장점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우선 민간임대 아파트는 다른 임대아파트와는 개념이 약간 다른데요. 공공기관이 아니라 민간에서 임대해주는 아파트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공공지원 민간임대 아파트와는 다른 개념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. 그럼 민간임대 아파트의 장점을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민간임대 아파트의 장점 중 가장 좋은 점은 청약 가점이 필요하지 않다는 장점이 있는데요. 일반 청약처럼 여러 제약사항이 없습니다. 만 십구 세 이상이면 누구나 할 수 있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. 단, 최근 당해 지역 비율이 높다든지 세대주만 청약이 가능한 현장도 있으니 청약 전 공고문 확인은 필수입니다. 제가 운영하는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서 여러 정보를 쉽게 받아볼 수 있습니다. 임대기간은 사 년에서 팔 년, 길게는 십 년간 가능하기 때문에 그동안 이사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. 또 추후 분양 전환 시 부동산 가격의 상승으로 큰 시세 차익을 볼 수도 있습니다. 단 확정 분양가 조건의 민간 임대 아파트 현장이 유리합니다. 또 다른 장점은 각종 세금이 없다는 점입니다. 취득세, 재산세, 양도세 등이 없어 부담 없이 거주를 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조정 대상 지역 내에서도 전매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당첨 한 번으로 단기간에 높은 프리미엄을 받을 수 있는 현장도 있었는데요. 최근 오송 파라곤 이 차와 삼 차에서는 높은 프리미엄이 형성되었습니다. 단 모든 현장이 그런 것은 아닙니다. 당첨이 되어도 프리미엄 형성이 안 되어 계약을 포기하는 경우가 요즘 들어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실수요자뿐만 아니라 단기 차익을 노리는 많은 분들이 청약을 하기 때문입니다. 오늘 말씀드린 장점 외에도 많은 장점들이 있습니다. 하지만 단점으로 건설사의 계약서 및 공고문 장난으로 조기 분양 또는 분양 전환이 무산되는 경우가 있으니 주의를 기울일 수밖에 없습니다. 제가 아직 유튜브를 시작한 지 이틀 지나다 보니 내용이 부실하고 편집이 어설플 수 있는데요. 양해 부탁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다음에는 현장 정보 등 많은 정보를 드릴 수 있는 종순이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